거리두기도 하고 외출도 삼가면서 방역 당국의 권고를 잘 따르고 있어도 매일매일이 더 조마조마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끊임없이 손님이 밀려오는 관광지 주민입니다. 강릉만해도 하루가 멀다하고 확진자가 다녀갔다는 소식이 이어지고 있는데 관광지 주민의 숙명이라고 넘기기엔 시민들이 느끼는 불안감이 너무 큽니다. 백행원 기자입니다.
서울 도봉구 백삼십오 번 확진자가 강릉을 다녀간 건 지난달 이십일 일부터 육 일간입니다. 강릉 주문진읍의 한 아파트에 머물면서 주문진 일부 지역을 다닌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확진자가 어디를 어떻게 다녔는지 기억을 못해 휴대폰 지피에스로 이동 경로를 파악하면서 역학조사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만약 아파트가 동선에 포함됐으면 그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신 분들에 대해서 접촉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한, 음, 한 라인을 보는데 하루치를 다섯 시간 정도 걸립니다. 그래서 그게 만약 며칠 동안에 걸렸다 그러면 수일을 며칠 기한을 정할 수가 없습니다.
강릉시가 이동 경로를 공개한 확진자는 지난달 십팔 일부터 열일곱 명에 달합니다. 이 중 강릉 거주자는 단 두 명, 열다섯 명이 외지에서 강릉을 찾은 관광객이었습니다. 지난달 중순부터 외지 확진자가 하루에 한 명 이상 찾는 셈이다 보니 지역 주민들의 불안감은 극에 달하고 있습니다. 확진자와 접촉으로 인한 감염자가 늘어나지 않는 건 불행 중 다행이지만 강릉 주민들이 이용하는 인터넷 커뮤니티엔 집 밖에 못 나가겠다, 불안해서 못 살겠다는 하소연들이 계속 올라옵니다. 집 밖에 나서는 게 복불복 게임 같다는 푸념까지 나옵니다.
뭐 더 조심해야 되겠다는 생각밖에 없지 뭐. 집에 있으려고 그러죠 뭐. 집에 나오면은 조금 위험하니까 우리도 이제 어, 겁나죠 뭐.
애들도 못 오게 한다고 그런 소리 많이 해요.
어, 네.
서울이든가 뭐 외지에 있는 친척들도 있을 거고 이제 휴가철에 많이 오잖아요. 근데 오지 말라 한다 그러더라고요. 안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당분간만이라도.
강릉시는 확진자 방문이 확인되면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동선을 파악해 공개하려고 노력하고 있다면서 전화 문의를 자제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G1 News 백행원입니다.